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해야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어와,
그렇게 하죠.
예. 네, 갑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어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골리앗 가도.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마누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작업 끝.
골리앗 가동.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와, 바탕뼈!
무선 교신기 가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동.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예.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작업 끝.
수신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확인했다 본부.
연구 완료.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어와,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확인 완료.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예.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기꺼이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기꺼이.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전진 앞으로. 기꺼이.
확인했다 본부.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